밤에 소변 때문에 두 번, 세 번 깨어나신 적 있으신가요? 화장실에 다녀온 후 다시 잠들지 못해 새벽까지 뒤척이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 이것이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계셨다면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순간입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모르고 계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밤에 자주 깨는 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는 노인 건강 전문의로 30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을 진료해온 박선우 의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반드시 알려드려야 할 중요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이 정보는 여러분의 수면의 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72세의 한 어르신께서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은 매일 밤 4번에서 5번씩 화장실에 가느라 제대로 주무시지 못하셨습니다. 낮에는 피곤하고 기운이 없으셨죠. 가족들은 이것이 당연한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분은 매일 저녁 특정한 습관을 가지고 계셨는데 바로 그것이 문제의 원인이었습니다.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녁 시간에 물을 마시는 것이 잘못된 일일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수분 섭취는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왜 많은 어르신들이 밤에 자주 깨는 문제로 고통받고 계실까요? 여기에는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최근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야간 빈뇨는 단순히 수분 섭취량의 문제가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 방광 기능, 그리고 신장의 야간 활동 패턴이 모두 관련되어 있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 어르신들의 경우 항이뇨 호르몬의 분비가 감소하면서 밤에 소변이 더 많이 생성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젊었을 때 우리 몸은 밤이 되면 자동으로 항이뇨 호르몬을 많이 분비했습니다. 이 호르몬은 신장에서 만들어지는 소변의 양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밤새 깊은 잠을 잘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호르몬의 분비가 점점 줄어듭니다. 그 결과 밤에도 낮과 비슷한 양의 소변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 더해 또 다른 중요한 요인이 있습니다. 방광의 탄력성입니다. 젊을 때는 방광이 소변을 많이 저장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방광 근육의 탄력이 떨어지고 조금만 소변이 차도 화장실에 가고 싶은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의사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방광의 용량은 그대로인데 민감도만 높아진 상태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모르고 계신 가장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음식과 음료가 야간 빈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특히 저녁 시간에 마시는 특정 음료들이 문제를 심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72세 어르신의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분은 매일 저녁 식사 후 녹차를 드셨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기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이 두 가지 습관이 바로 그분의 수면을 방해하는 주범이었습니다. 녹차는 카페인이 들어 있습니다. 커피보다는 적지만 여전히 이뇨 작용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녁에 녹차를 마시면 신장이 더 활발하게 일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밤에 소변이 더 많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우유에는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한데 이것들이 소화되면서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잠시 후에 그 해결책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여러분께서 꼭 아셔야 할 중요한 사실들이 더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하루에 3번 이상 밤에 깨는 야간 빈뇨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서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수면 부족은 면역력을 약화시킵니다. 낮 동안 피로감이 쌓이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낙상의 위험도 크게 증가합니다. 특히 어두운 밤에 반쯤 깬 상태로 화장실에 가다가 넘어지는 사고가 자주 발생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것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야간 빈뇨가 있는 어르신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고혈압, 당뇨병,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더 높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우리 몸의 모든 대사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저녁에 물을 아예 마시지 않는 것이 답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탈수를 일으켜 더 큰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진짜 해결책은 훨씬 더 과학적이고 실용적입니다. 제가 그 72세 어르신께 알려드린 방법은 매우 간단했습니다. 첫째, 저녁 6시 이후에는 카페인이 들어간 모든 음료를 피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녹차, 홍차, 커피는 물론이고 콜라나 에너지 음료도 마찬가지입니다. 둘째, 저녁 식사 때 염분 섭취를 줄이라고 권했습니다. 소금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갈증을 유발하고 밤에 더 많은 물을 마시게 만듭니다. 셋째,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기 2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서서히 줄이되 완전히 끊지는 말라고 했습니다. 입이 마르면 작은 모금으로 물을 마시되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넷째, 저녁 식사 후에는 가벼운 산책을 권했습니다. 20분에서 30분 정도 걷는 것만으로도 소화가 잘 되고 불필요한 수분이 땀으로 배출됩니다. 그분은 이 방법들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2주째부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밤에 깨는 횟수가 4번에서 2번으로 줄어들었습니다. 한 달 후에는 대부분의 날에 한 번만 깨거나 아예 깨지 않고 아침까지 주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얼굴에는 다시 생기가 돌았고 낮 동안의 활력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특별한 한국 전통 건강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우리 조상들이 오랫동안 사용해온 방법으로 현대 과학으로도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바로 호박씨차입니다. 호박씨에는 방광과 요도의 건강을 돕는 특별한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아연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전립선 건강에도 좋고 방광 근육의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준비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먼저 생호박씨 한 줌, 약 20개에서 30개 정도를 준비합니다. 이것을 깨끗이 씻은 후 프라이팬에서 약한 불로 5분 정도 볶아줍니다. 타지 않도록 계속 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소한 향이 나기 시작하면 불을 끄고 식혀줍니다. 다음으로 볶은 호박씨를 막자나 믹서기로 곱게 갈아줍니다. 이렇게 준비한 호박씨 가루 한 숟가락을 따뜻한 물 200ml에 넣고 잘 저어줍니다. 여기에 꿀을 조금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꿀의 진정 효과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호박씨 차를 하루에 한 번 점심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저녁에 마시면 오히려 수분 섭취가 늘어나므로 오후 3시 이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꾸준히 한 달 이상 드시면 방광 기능이 개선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호박씨 외에도 우리 전통식품 중에는 야간 빈뇨에 도움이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검은콩, 검은게, 호두 같은 견과류들도 신장과 방광 건강에 좋습니다. 특히 검은콩은 한의학에서 신장을 보호하는 대표적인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도 과하게 먹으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호박씨의 경우 하루 30개 이내로 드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과학적으로 이미 증명된 사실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신장의 기능이 변화합니다. 젊을 때는 신장이 24시간 고르게 일했다면 나이가 들면 밤에도 활발하게 일하는 경향이 생깁니다. 이것을 야간 다뇨증이라고 부릅니다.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우리 몸은 원래 낮에 활동하고 밤에 쉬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낮에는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고 밤에는 적게 만들어지는 것이 정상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리듬이 깨집니다. 밤에도 낮과 비슷한 양의 소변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심장의 기능이 약해지면서 낮 동안 다리에 쌓인 수분이 밤에 누웠을 때 혈액으로 되돌아옵니다. 이 수분이 신장으로 가서 소변으로 배출되는 것입니다. 둘째, 항이뇨 호르몬의 분비 리듬이 깨지면서 밤에도 호르몬 분비가 충분하지 않게 됩니다. 이런 사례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그 이유는 현대인의 생활 습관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불규칙한 수면 시간, 과도한 스트레스, 운동 부족, 그리고 잘못된 식습관이 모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저녁 늦게까지 텔레비전을 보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습관은 수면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혹시 이런 실수를 모르고 하고 계셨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십시오. 많은 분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실 것이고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면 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구체적인 하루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먼저 물 한 잔을 드십시오. 공복에 마시는 물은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고 밤 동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침 식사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으로 드십시오. 계란, 두부, 채소, 통곡물 등이 좋습니다. 아침에는 물을 충분히 마셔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낮 동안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야 저녁에 갈증이 덜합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앞서 말씀드린 호박씨 차를 드십시오. 그리고 오후에는 가벼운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산책이나 스트레칭 정도면 충분합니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돕고 방광 근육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녁 식사는 오후 6시에서 7시 사이에 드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너무 늦게 먹으면 소화가 덜 된 채로 잠자리에 들게 되고 이것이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저녁 식사 때는 염분을 최소화하고 수분이 많은 과일이나 국물 요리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 식사 후 30분 정도는 가벼운 산책을 하십시오. 이것은 소화를 돕고 낮 동안 다리에 쌓인 수분을 순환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산책 후에는 편안한 활동을 하시되 격렬한 운동이나 흥분되는 일은 피하십시오. 자기 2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서서히 줄이십시오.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지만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입이 마르면 작은 모금으로 입을 적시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기 1시간 전에는 화장실에 다녀오시고 방광을 완전히 비우십시오. 잠자리에 들 때는 방의 온도를 적절하게 유지하십시오. 너무 더우면 땀이 나서 갈증을 느끼게 되고 너무 추우면 방광이 더 민감해집니다. 18도에서 20도 사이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또한 침실을 완전히 어둡게 하고 조용한 환경을 만드십시오. 빛과 소음은 수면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이 모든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2주에서 4주 사이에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습관을 바꾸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68세의 또 다른 어르신께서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그분은 평생 밤에 3번씩 깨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하신 후 이제는 대부분의 날에 한 번도 깨지 않고 아침까지 주무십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푹 잔 것이 몇 년 만인지 모르겠습니다. 낮에 활력이 넘치고 손자들과 놀아줄 힘도 생겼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밤에 자주 깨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생활 습관을 개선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모든 방법을 실천했는데도 전혀 변화가 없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야간 빈뇨는 때로 다른 질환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립선 비대증, 당뇨병, 심부전, 수면 무호흡증 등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소변을 볼 때 통증이 있거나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소변 줄기가 매우 약하거나 소변을 참기 어려운 증상이 있다면 즉시 비뇨의학과를 방문하셔야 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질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제가 오늘 말씀드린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핵심은 일관성입니다. 하루 이틀 실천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최소한 한 달은 꾸준히 실천해 보십시오.
우리 몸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랜 습관을 바꾸고 새로운 리듬에 적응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널 멤버가 되시면 더 자세한 건강 정보와 개인 맞춤형 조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멤버 전용 영상에서는 각 질환별로 더 구체적인 해결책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투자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수면은 우리 건강의 기초입니다. 잘 자야 면역력이 유지되고 뇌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며 몸의 모든 시스템이 제대로 일합니다. 밤에 자주 깨는 것을 그냥 참고 넘기지 마십시오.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저녁 6시 이후 카페인 음료를 피하십시오. 둘째, 저녁 식사 시 염분 섭취를 줄이십시오. 셋째, 자기 2시간 전부터 수분 섭취를 서서히 줄이십시오. 넷째, 저녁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을 하십시오. 다섯째, 낮에 호박씨 차를 드십시오. 여섯째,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유지하십시오. 이 6가지만 실천하셔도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작은 노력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해 주십시오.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도 분명히 마음에 드실 겁니다. 이 채널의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영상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또 다른 귀중한 정보가 담겨 있으니 꼭 시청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